OTAC Trusted Access Gateway는 OT 운영기관 및 기업들이 PLC 제조사의 지원 없이도 기존의 프로그래밍 가능한 설비 제어 장치의 접근 제어 및 보안 수준을 고도화시킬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OTAC 기술이 적용되어 단방향 다이나믹 코드만으로 강력한 접근 제어는 물론 비밀번호와 같은 고정값 기반의 인증 방식과 토큰과 같은 양방향 인증 방식의 취약점을 모두 해결합니다. OTAC은 단순히 보안을 강화하는 게 아니라 인증 자체를 재정의합니다. 비밀번호와 같은 기존 방법은 도난, 공유, 재사용에 취약합니다. OTAC은 재사용이 불가능한 다이내믹 인증 코드를 생성하여 중복 없이 unique하게 인증을 수행합니다. 더 중요한 점은 OTAC은 코드 생성을 위해 네트워크 연결에 의존하는 양방향 인증 방법의 한계를 극복한다는 것입니다. OTAC은 단방향으로 인증을 수행합니다. 즉, 클라이언트 기기에서 다이내믹 코드가 생성되므로 네트워크 연결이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네트워크 연결이 좋지 않거나 아예 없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보안이 보장됩니다. 엔지니어나 운영자가 PLC나 HMI 또는 RTU 기기에 액세스하려고 하면 OTAC Trusted Access Gateway는 스마트폰, 스마트 카드 또는 노트북과 같이 사전에 등록된 기기에서 고유한 일회용 코드를 생성하도록 요구합니다. 사용자가 코드를 생성하여 입력하면 곧바로 안전하게 액세스가 허용됩니다. OTAC Trusted Access Gateway는 OT 운영기관 및 기업이 기존 PLC를 전혀 수정하지 않고도 보안을 고도화시킬 수 있도록 돕습니다. OT 환경에 완벽하게 통합되어 PLC를 수정할 필요도 비싸게 시스템을 교체할 필요도 없습니다. OTAC Trusted Access Gateway는 그동안 무의미했던 PLC 접속 로그를 접속 사용자 및 기기를 추적할 수 있는 유의미한 로그로 제공합니다. 각 사용자와 시스템에 액세스하는 기기를 식별하는 상세 기록을 통해 가시성과 보안 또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OTAC Trusted Access Gateway는 단순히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솔루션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운영 환경에 맞게 확장이 가능하고 안전한 것은 물론 규정 준수까지 보장되는 미래지향적 솔루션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차세대 PLC 보안을 위한 OTAC Trusted Access Gateway. 센스톤이 함께합니다.